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전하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311페이지입니다. 어제와 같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읽을 때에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추수감사절이 되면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 있지요. 물론 감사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어쩌면 저만 그럴 수 있어요. 바로 욕심이에요. 추수감사절이 되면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요. 충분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오늘이 아니면 먹을 수 없어, 또 먹습니다. 배가 부름에도 불구하고 또 먹습니다. 그렇게 먹고 배가 부르고 나서 이렇게 꼭 후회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었다. 욕심이지요. 그런데요, 추수감사절 다음 날이 또 무슨 날입니까? 블랙 프라이데이잖아요. 물건들을 싸게 이제 파는 날이어서 사람들이 이제 그 물건들을 사려고 합니다. 배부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이 배를 꺼뜨리기 위해 나가서 걸어야 돼. 쇼핑하러 가야 돼. 그러면서 물건을 사기 위해 쇼핑하러 가는 경우가 있어요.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이전부터 아, 이건 사야지, 블랙 프라이데이에 싸게 파니까 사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건 너무나도 좋지만, 이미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나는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 싸니까 사야 돼, 이건 꼭 사야 돼, 지금 사지 않으면 나 후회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욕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욕심은요, 내 필요를 넘어선 그 이상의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필요한 것은 있고 자족하고 있고 충분하나 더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욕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이런 말을 하잖아요. 욕심 부리지 마. 이미 너는 충분히 먹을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동생에게 양보해, 친구에게 양보해, 욕심 부리지 마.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를요, 바로 이 욕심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라는 거예요. 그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다 보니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불의의 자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믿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요. 2절에 이 세상 풍속을 쫓았다라는 말씀, 이것은요, 다르게 말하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육체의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 당시의 배경을 보면요, 에베소 지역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교도적인 마음, 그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살아온 그들은요, 참되신 한 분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탐욕과 우상 숭배와 같은 내게 맞춰진, 나만의 만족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경외했다라는 거예요. 우상의 문화 속에 살아가는 이들은요, 풍속을 따라감을 통해, 세상을 따라감을 통해 참되신 하나님을 찾지 못했고 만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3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자신도 과거에 육체와 그 마음에 원하는 것을 쫓아 살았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겉으로 말하면 모범적인 유대 청년이었던 거예요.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진리를 알지 못했던 이였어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아니, 진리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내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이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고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했으나 이것이 진리가 아님을 깨닫고 오직 진리는 예수님임을 그는 알게 되어질 때 이전의 모든 삶이, 육체를 따라가는 삶이 욕심이었다, 정욕이었다, 배설물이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원의 과정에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선물 좋아하지요? 저만 좋아하나요? <laughs> 생일이 기다려지는 이유는요, 케이크를 먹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려지는 거 아니잖아요. 누군가에게 축하를 받아서 좋지만 선물도 받으면 더 좋잖아요. 근데 선물은 내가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운 큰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요, 은혜다라고 말하죠. 그렇다고 해서 이 은혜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하신다, 우리는 수동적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나의 살아계신 구주이십니다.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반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반응을요, 선한 일이다라고 말해요. 선한 일. 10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요한복음 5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선한 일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하신 분께서 선하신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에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성도는요, 선한 일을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디도서 2장 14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본문의 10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디도서 2장 14절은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자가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요, 바로 이 선한 일을 하기 위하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말씀 가운데 자기 백성이다, 이 말씀은요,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요, 하나님 소유의 특별한 보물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특별한 보물인 성도는 선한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자들은 선한 일을 행해야 돼요. 성도들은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는 것으로 선한 지식이, 선한 일이 무엇이다, 이것이 지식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열심이다. 이것이 헬라어로는 젤로테스라고 그래요. 근데 이 젤로테스는요, 열심을 내다, 그리고 또 질투하다라는 젤로오에서 유래가 된 거예요. 뭔가 좀 맞지가 않지요. 선하다, 열심이다. 열심이라는 것이 뭔가 질투하다, 뭔가 맞지 않아요. 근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타인의 선행을 질투하기까지 너희도 선을 행하라라는 의미로 좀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저기 선교회에서 어디 봉사 나갑니다. 아, 우리도 그럼 더 열심히 봉사 나갑시다. 여러분, 이런 질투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선행의 경쟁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저기 전도하러 갑니다. 아, 그럼 우리도 전도하러 갑시다. 여러분, 우리 이런 선행의 경쟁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요, 교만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 교만해진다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을 이미 잃어버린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교만이잖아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하되 선행의 경쟁을 하되 선행의 질투의 모습을 가지고 열심을 내더라도 겸손함으로 행하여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기 위해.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육체의 욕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준 겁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를 사모하는 거였어요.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은요, 이것을 깨달은 자들은요, 은혜를 더 사모하게 되어지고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그 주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보답하기 위해 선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 화장실에 붙어있는 시가 무엇인지 아세요? 목사님의 시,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한번 꼭 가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은혜로 사는 사람, 목사님이 쓰신 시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로 사는 자들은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은혜로 사는 자들은요, 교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 마땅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이 놀라운 선물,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 선한 일을 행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아직 우리 안에 욕심이 있습니다. 세상의 하나님 방법과 세상의 생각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나의 편리를 위해서, 나의 안일함을 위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며 구원하여 주신 목적, 주님의 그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를 받는 자로서 더 주님 앞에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하기 원하고 주의 말씀을 듣기 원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받은 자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기 원합니다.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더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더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주님, 내 자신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기준과 우리의 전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자리에서 은혜를 받은 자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